NHN에서 개발한 우리나라 한돌이 중국의 핸드토크와 이 라운드 경기를 했습니다. 일 라운드 경기에서 뭐 완벽한 승리를 거뒀죠. 중국의 인공지능을 지금 연이어서 만나고 있는데요. 한돌이 핸드토크, 중국의 두 번째 팀과 대결에서 완벽한 또 승리를 거둡니다. 지금 한돌 돌풍이 뜨거운데요. 돌바람이 일 라운드에서 패하는 바람에 이 한돌이 어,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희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출전하는 한돌이 얼마나 잘하는지 여러분 지금부터 확인하실 텐데요. 한돌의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자, 한돌 어, 핸드토크를 상대로 정말 완벽하게 멋지게 승리한 이 바둑 함께 하시죠. 초반부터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초반에 한돌이 백을 잡고 여기서 삼삼을 들어갑니다. 자, 이것은 일 라운드 때 경기와 거의 흡사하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약간 차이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재밌는 것이 반대쪽으로 막았는데요. 이쪽을 막으면 이거 날일자 두고 젖힐 때 요렇게 끊는 수가 이제 보통입니다. 이게 한때 굉장히 유행했던 그 프로들이 사용했던 포석 중에 하나인데 어떻게 보면 요즘은 잘 사용을 안 하거든요. 이게 아, 유행이 한 육 개월 전에 굉장히 유행했던 그런 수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은 조금 소강 상태인데 다시 이 그림이 나왔고요. 여기서 이제 한돌의 그 특이한 수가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요걸 잡은 다음에 이게 이제 여러분 아시죠? 어느 정도? 자, 날일자 두고 이때 이렇게 날일자 뒀을 때 이거 많이 보시는 수법이잖아요. 보통 정석은 이렇게 날일자 두는 것까지 얘기하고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백, 백이 이렇게 두 칸 벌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날일자 손을 뺐어요. 요 날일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두는 수도 한 가지가 있겠고 아예 여기를 다가오는 수도 경우에 따라서 많이 둡니다. 이거 다가오면은 흑도 이렇게 압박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가 좋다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려운데, 자, 날일자를 뒀거든요. 이때 이거 어깨를 짚고 여기서 이제 바전자를 뒀어요. 이 바전자는 여기를 갖다가 이제 백이 이렇게 젖히는 수가 정수입니다. 이걸 찌르면 요렇게 이제 젖혀서 요 석점을 잡자고 하면서 이걸 둘 때 여기를 이제 축이 유리하면 나오는 건데, 자, 지금 상황은 이걸 두면은요, 축이 여기 어깨 짚어놓은 것 때문에 유리하지가 않아요. 유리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 수법이 지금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어떻게 뒀냐면 요걸 붙였는데 저는 이 붙이는 수를 잘 모르거든요. 어, 근데 한돌이 이 수를 딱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수의 의미는 뭐냐면 여기를 나오면은 지금 이걸 붙여서 예, 여기를 둘 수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이 석점을 이렇게 잡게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그림인데, 야, 여기를 딱 붙였습니다. 제가 붙이는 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뭐라고 <laughs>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보통 여기서 이렇게 두면은 이걸 위로 늘고 이렇게 젖혀서 이렇게 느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손을 뺐어요. 핸드토크가. 손을 빼니까 얼른 젖혔습니다. 여기는 지금 호구 자세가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백이 일단 요 그림 자체가 좀 잘 된 것이 아닌가. 저는 뭐 심리적으로 그렇게 느껴지는데 아무튼 한돌이 여기선 잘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이걸 이제 삼삼을 들어왔어요. 실리적인 수죠. 삼삼을 팠고, 자, 여기서 이었습니다. 이 있는 수가 안 두잖아요. 요즘은 이거 있는 걸 어떻게 둡니까? 다 여기 밀라고 하잖아요. 밀고 이거 뛰면은 이렇게 젖히는 게 보통 정수라고 하고, 뭐 이렇게 예, 날일자로 두는 경우가 보통인데, 한돌은 여기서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특이한데, 릴라제로나 다른 인공지능은요, 여기서 있는 수를 절대 안 둡니다. 무조건 밑으로 둬요. 그러니까 이게 한돌이 다른 인공지능과 좀 차이점인 것 같아요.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한돌의 실력을 우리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한돌이 정말 좋은 성적을 올리면은 한돌의 수가 거의 정답이라고 이제 프로들이 느낄 텐데, 아직까지는 검증이 안 됐기 때문에 첫 출전이에요. 그러니까 이 한돌이 여기를 밀지 않고 이곳을 이은 것은 굉장히 특이했다. 옛날 같으면 사람들은 당연한 수라고 생각했을 텐데, 인공지능 시대가 되면서 릴라제로도 그렇고 모든 인공지능이 여기를 안 이어요. 안 잇고 밑으로 여기를 둡니다. 이거 두고 여기 둘 때 이렇게 두는데 한돌은 이렇게 안 뒀다. 어디를 뒀다? 여기서 이었다. 이거 두고 호구를 쳤습니다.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두는 사람이 두는 수예요. 그러니까 저는 느끼는 게 뭐냐면 한돌은 굉장히 사람같이 둡니다. 그래서 보기가 굉장히 편하고 이 부담이 없어요. 어, 왠지 느낌이 어, 인공지능 같지 않고 우리 내 동생 같아. 한돌은. 야, 그런 느낌이 있어. 이게 또 우리나라 또 인공지능이어서 그런지 더 이제 또 어, 이게 손이 안으로 이게 팔이 안으로 굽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건지 굉장히 한돌 같은 인공지능이 우리 집에 동생으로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우, 나는 한돌 진짜 인공지능 개발해가지고 나중에 우리 집 그 도우미로 있었으면 너무 좋겠어요. <laughs> 예. 거의 제 마음에 드는 수로 딱 두고 있습니다. 자, 여길 늘었는데 이거 위로 올리고요. 한 점을 잡았거든요. 이런 것도 굉장히 그 두터운 수인데, 예, 뒀어요. 좀 약간 발이 느리다고 볼 수도 있겠고. 이걸 호구 쳤거든요. 진짜 step by step인데 완전 거북이잖아요. 거북이. 그죠? 완전 거북이식으로 이거 한 점 잡고 이거 젖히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옛날에 이렇게 누가 뒀냐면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뒀어요. 한돌은 또 닮은 점이 누구냐? 바로 이창호 구단과 굉장히 닮았습니다. 바둑이. 이거 얼마나 두터워요. 정말 여기서 호구 치고 또 단수 치고 또 호구 치고, 야, 여기다 몇 수 투자했는데 이게 가치가 있다 이거죠. 굉장히 이거는 두터움이 있는 거다. 보통 인공지능은 두터움에 대한 얘기를 잘 안 하거든요. 그냥 최선의 수를 찾는 건데 왠지 이 한돌은 두터움의 그 값어치를 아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걸 호구 쳤는데 밀고 여기를 다가왔어요. 이거는 이제 별리는 여기 두면은 이제 여기 귀를 붙이겠다는 거죠. 귀 쪽을 이제 살겠다는 얘기고, 늘면은 젖혀서 이제 이렇게 알토란 같이 여기 귀를 빼먹겠다는 얘기죠. 그럼 이게 싫다고 흑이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기 두 칸을 벌려서 안착할 수가 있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가까이 다가오는 게 좋은 수예요. 이게 옛날에는 여러분 뭐 이런 식으로 갈라치라고 하잖아요. 근데 갈라쳐도 양쪽에 두 칸 벌릴 수 있는 공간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아예 이거보다는 그냥 여기를 다가서는 게 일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예 손을 뺐어요. 뭐 둘 데가 없다 이거죠. 귀를 그냥 여길 두지 않았는데 이걸 뻘쭘하게 두기에는 왠지 넓은 상황에서 좀 백도 두기가 싫으니까 좀 이제 어 아예 손을 빼는 것도 일리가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걸 치받고 여기를 이제 뛰었습니다. 이거는 찬스라고 본 것 같은데 이쪽을 석점을 살리자고 하면은 이걸 뛰어가지고요. 이은 다음에 이렇게 뛰면은 너무 무겁죠. 흑의 돌이. 이거는 살아도 산 게 아니죠. 이건 뭐 정말 전체가 다 휘청휘청거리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버리긴 버려야 되는데 요렇게 버리면은 이걸 찔러놓고 이렇게 선수로 석점을 잡잖아요. 그럼 이걸 이어야 되는데 한돌이 이걸 노린 것 같아요. 이렇게 두면 여기 하나 들여다보는 거 선수하고 이렇게 벌리면 이게 벌렸을 때 여기 흑이 뭔가 세력이 아니고 굉장히 그 뭐야 똘똘똘똘 뭉친 느낌이잖아요. 석점 공짜로 먹었지. 우변 다 차지했지. 어 이건 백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여기를 뛰었는데 선수를 잡겠다는 얘기예요. 이거 하나 잡으면은 여기를 받겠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전혀. 자, 붙였어요. 지금은 선수를 못 두게 만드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입고 찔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젖히고 여기 입구짤 두는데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압박하는 수를 왜 안 둘까? 압박하고 싶죠? 압박하면 바로 붙여요. 그러면 늘면 이걸 그때 이렇게 해서 알토랑 같이 귀에서 이걸 빼먹으면 여기서 변 쪽에서 집이 나봐야 귀가 다 빠지면은 별로 남는 게 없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 아니겠어요? 뭐 이런 식으로 된다면 이렇게 이어지면은 흑이 뭔가 이렇게 단수치고 해야 되는데 그러면 또 여기를 끊어가지고 이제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빵 따내면 주면은 여기가 휘청거리잖아요. 이거 몇 집 안 돼요, 여기가. 예, 여기 지금 백 집 난 거 여덟, 일곱 집이죠, 일곱 집. 이거 일곱 집 빼면은 몇 집 되지도 않습니다. 자, 그래서 그게 싫으니까 여기서 입구짤 둬가지고 잡으러 온 건데, 야, 진짜 엄청난 욕심이죠. 귀의 맛을 없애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눈목자, 야, 이런 수는 정말 시원시원합니다. 보는 걸로만 봐도 경쾌하다 이런 느낌이 들죠. 이건 전성기 때 조훈현 구단의 속력행마를 보는 그런 모습인데, 한돌의 바둑을 보면은 옛날 전성기 때 어떤 기사 어떤 기사 어떤 기사의 그 느낌이 딱 이렇게 생각이 나는 거. 이게 옛날 알파고가 처음 등장했을 때의 느낌과 흡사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볼 때 이게 이런 건 있어요. 미심쩍은 건 뭐냐면 한돌이 아직까지 최고 정도의 인공지능 수준이 아니어서 우리가 느낄 때 옛날 알파고 리버전, 이세돌 구단과 뒀을 때 버전 느낌이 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그래요. 아니면은 진짜 인공지능의 거의 끝판왕이 돼서 마지막 인공지능의 끝판왕이 되면은 결국 사람의 수로 돌아가는 건가? 막 이런 건 의심이 되거든요. 릴라제로라든지 막 이런 거는 이 인간의 수라고 느껴지지가 않아요. 전혀. 진짜 기계 같은 느낌이 있는데 한돌의 바둑은 기계적인 느낌보다는 사람의 좀 감성이 담겨 있는 듯한, 예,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소울이 있어요, 한마디로. 자, 이거 이었거든요. 날일자 두니까 어, 멋있잖아요. 딱 눈목자 날일자 날일자. 아, 좋습니다. 여기서 스텝 잘 밟았고 이거 밟은 다음에 여기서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넣은 다음에 살아두니까 바둑이 백이 좋습니다. 여기가 또 기가 막힌데 한돌이 이 바둑에 승리한 건 여기 붙인 게 제가 볼 때 결정타 같아요. 이게 완전히 뭐 이건데 사람이 아니니까 뭐라고 좀 말하긴 그런데 이거는 아마 예상치 못하지 않았을까. 핸드톡이. 예, 핸드토크가 이거는 전혀 예상치 못하지 않았을까. 이거 둔 다음에 치받고 이거 젖히는 수가 성립이 된 거예요. 이게 왜 성립이 됐냐. 끊으면 여기를 찌르고 이 두 점은 요석이라 이렇게 변을 지켜도 요 두 점 잡히면은 이게 지금 백이 살아버리기 때문에 집으로도 일곱 집짜리고 아무리 여기 하변 지켜도 안 됩니다. 이렇게 두면 아예 손 빼고 이렇게 가버리면 이거 진짜 완전 대학수 돼버리고요. 뻘쭘하죠. 자, 그러니까 이거를 저, 이걸 두고 이걸 찌르를 때 이거 이어야 되는데 두 점을 이거 늘어버리면 안 되죠. 이거 둬야 되는데 여기서 단수 치고 조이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날일자 가버리면 오히려 흑이 잡히는 아주 불상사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뒤로 뒀는데 뒤로 두니까 이제 여기가 뻥 뚫리는 거예요. 아, 시원하게. 이 붙인 수가 또 기가 막혔어요. 끊을 수가 없습니다. 끊으면 단수 치고 뛰어서 원래는 이게 귀삼수로 조이기가 돼야 되는데 여기 붙인 것 때문에 넘어간 수 때문에 이게 귀삼수가 아니에요. 백의 수가 너무 늘어버렸죠. 야, 이게 되는 바람에 이거 늘어야 되는데 여기 있고 이거를 갖다가 여러분 이거 왜 여기 이쪽 두셨는지 아세요? 이걸 왜 못 막은지 아세요? 이거 막으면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 끊는 게 아니에요. 여기 두는 수가 있어요. 이을 수가 없습니다. 이으면 끊어서 다 죽습니다. 그럼 어떻게 둬야 됩니까? 여기서 이걸 두면 이어야 되잖아요. 끊고 단수 잡아야죠. 단수 그 다음에 이걸 먹여치면은 이때 이걸 따내게 되면은 백이 이렇게 입구자 가는 게 선수예요. 이쪽을 막으면 이걸 먹여쳐서 패가 되고, 그렇다고 흑이 이쪽을 갖다가 만약에 받으면 이건 이렇게 넘어가 버려서 요거 석점 잡고 여기가 뻥 뚫려버렸죠. 야, 여기 수읽기가 거의 예술인데 핸드토크는 이 제가 볼 때 한돌보다는 수준이 낮아요. 여기에서 수읽기에서 게임이 안 돼요. 제가 볼 때는 수준 차이가 상당히 높다. 어, 거의 뭐 핸드토크 두는 걸로 봐서는 한돌하고 맞바둑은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드는 그런 장면입니다. 수읽기에서 뭐 차이가 나니까 이게 뻥 뚫려버리니까 바둑이 될 수가 없죠. 자, 이거 넣은 다음에 어 이게 뻥 뚫리니까 <laughs> 갑자기 여기가 거의 뭐 집이 한 열다섯 집이 사라진 거예요. 이때는 아마 절망적이었을 것 같아요. 흑이 완전 절망적인데 여기서 진짜 예술을 보여주는데 아, 정말 이 바둑의 예술 작품 중에 또 하나가 나옵니다. 살기 전에 여기를 딱 하나 붙여가지고 먼저 응수를 물어봐서 이거를 이렇게 두면은 요 자체가 나중에 이런 거 뛸 때 이쪽에 엄청나게 도움이 되죠. 살기 전에 이런 걸로 득을 보는 거. 수순의 묘거든요. 나중에는 당연히 뒤로 받죠. 뒤로 받는데 이게 지금 뒤로 받으면 여기를 둬가지고요. 이게 묘하게 이쪽이 끊기게 됩니다. 여기가 끊기게 되면 이쪽 백의 사활과 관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사활을 갖다 추궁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쪽을 둘 수가 있어요, 없어요? 이거 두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손을 빼버린 거야. 아예 안 되겠네. 손 빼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여기를 둔 거예요. 만약에 이걸 또 두면은 이쪽에 또 뒷맛이 무진장 나쁜 거예요. 백이 여기를 갖다 이렇게 딱 갖다 붙이는 수가 맥점인데 이거를 붙이면은 여기를 갖다 늘고 이거 두고 이렇게 조이기가 다 선수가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선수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또 여기를 붙이면 이 석점하고 요거하고 또 맛이 엄청 나쁜 거야. 그래서 이것도 붙이는 거 막 이런 거 붙이는 거 이제 완전히 여기가 이제 마창, 맛동산이 되는 거예요. 음, 맛의 보물창고가 되는 거지. 저희가 이제 맛동산이라 그러는데. 자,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쪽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고, 야, 여기 한 칸 뛰니까 졸지에 흑이, 흑이 오히려 살아야 돼. 백이 살아야 되는 정면에서 흑이 살아야 되는 거죠. 초토화 시키는 방법이 우변 초토화, 하변 초토화. 완전 일타 쌍피로 들어가면서 여기서 이걸 젖혔는데 잇고 이걸 끼워버리니까 진짜 절단 났죠. 막으면 양단수니까. 끝. 이게 끼우는 수가 결, 끝이에요, 이걸로. 이거 두면서 여기 이제 손 빼고 둘 데가 없으니까 이거 뒀다가 단수 맞고 이거 석점 잡혀가지고는 완전히 게임 아웃. 이거는 뭐 바둑을 둘 수가 없습니다. 이게 뭐 요속이 잡혀가지고는 여기선 사실상 승부가 났어요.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이기고 졌는지에 대해서 승률이 왔다리 갔다리 할 때 이게 보통 세팅을 팔십오 대 십오가 되면은 그냥 기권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게 구십 대 십이 되면 기권하는 경우가 있고 개발자에 따라서 성향에 따라서 완전 다양합니다. 아니면 백 대 영이 되기 전까지는 무조건 끝까지 다두라고 하는 그런 그 개발자들도 있는데 그거는 옛날에 그 인공지능의 수준차가 천차만별일 때 한 이 년 전 버전이고 지금같이 이제 거의 뭐 옛날 알파고 마스터급 이상의 그런 정도의 인공지능의 대회가 이제 된 상황에서는 그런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뭐 마지막에 막 자기 집 메우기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예, 그런 경우는 요즘은 나오지가 않습니다. 인공지능도 굉장히 진화했기 때문에 그런 터무니없는 짓은 하지 않는다. 그래서 사실상 여기서 바둑은 끝나버렸습니다. 한돌의 정말 아, 우변에서의 멋진 모습, 그리고 상변의 정석 진행할 때 처음에 어, 좀 그 다른 인공지능과 다른 점은 이 국산 한돌의 그 느낌은, 어, 완전 기계 같은 느낌이 아닌, 예, 전혀 그런 느낌이 아닌 사람의 감성을 지닌, 예, 사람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인공지능이 아닌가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런 인공지능으로 진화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국가대표가 될 수 있는 한돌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한돌 화이팅입니다.